여러분, 황혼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혹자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노년을 상상하겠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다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한때 우리 사회에서 노후의 황금알이라 불리며 든든한 미래를 약속했던 집 한 채가 이제는 왜 그토록 많은 어르신들에게 애물단지로 변해버린 것일까요? 과거에 흔들림 없던 믿음과 지금 우리가 마주한 냉혹한 현실 사이 이 엄청난 간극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실로 무겁게 다가옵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특정 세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은퇴를 앞두고 노후 설계를 고민하는 분들께는 중요한 경고등이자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될 것이고요. 아직 젊은 세대에게도 먼 미래에 자기 자신과 부모님의 현재를 이해할 수 있는 귀한 통찰을 전해드릴 겁니다. 이 문제는 개인의 고민을 넘어 우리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반드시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중대한 과제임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국 사회에서 부동산은 단순한 주거 공간의 의미를 훨씬 넘어섰습니다. 격동의 근현대사를 거치며 많은 이들에게 집은 재산을 늘리는 가장 확실한 도구이자 불안정한 미래를 대비하는 굳건한 방패막이었습니다. 마치 한 가족의 역사가 벽돌 한 장 한 장에 새겨지듯 내 집 마련은 곧 성공의 상징이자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였죠. 베이비붐 세대를 비롯한 많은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집 한 채를 물려주는 것을 자신의 가장 큰 도리이자 자산 형성의 중요한 마무리 과정으로 여겼습니다. 아파트 한 채가 주는 든든함은 단순히 머리 기댈 곳이 있다는 안도감을 넘어 가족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심리적 안정감을 선사했으니까요. 그 시절 신문의 경제면에는 부동산 시장의 활황을 알리는 긍정적인 기사들이 연일 쏟아졌습니다. 집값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불문율은 마치 바위에 새겨진 글씨처럼 견고했고요. 부동산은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은퇴 후에는 집을 담보로 생활비를 충당하거나 더 작은 집으로 옮겨가며 남은 여생을 여유롭게 보낼 수 있으리라는 아름다운 꿈을 꾸곤 했죠. 오래된 아파트 단지의 정겨운 풍경 속에서 이웃들과 따뜻한 정을 나누고 가족들이 모여 화목하게 식사하는 모습은 바로 그 꿈의 한 조각이었을 겁니다. 화면 한구석에 점차 상승하는 과거 부동산 지표들이 그 시절의 굳건한 믿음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는 듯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처럼 흔들림 없던 노후의 보루에 미묘한 변화의 기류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성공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어렴풋한 의문들이 고개를 들기 시작한 것이죠. 마치 잔잔했던 호수에 작은 돌멩이가 던져진 것처럼 말입니다. 과연 무엇이 이 견고해 보이던 노후의 기둥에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했을까요? 그리고 그 균열은 우리 사회의 시니어들에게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까요? 우리는 지금 그 질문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이처럼 굳건했던 노후의 기둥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사실 여러 예측 불가능한 파도들이 한꺼번에 밀려왔기 때문입니다. 마치 잔잔한 바다에 폭풍이 예고 없이 닥쳐온 것처럼 말이죠. 먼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한국 사회에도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수출 중심의 경제 성장 모델에 익숙했던 우리는 예상치 못한 저성장 기조라는 새로운 현실에 직면하게 되었고, 이는 곧 가계 소득의 정체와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며 경제 전반에 활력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찾아온 급격한 금리 인상은 마치 마른 하늘에 날벼락처럼 다가왔죠. 대출을 받아 어렵게 집을 장만했거나 전세 보증금을 마련했던 수많은 가구, 특히 은퇴를 앞둔 시니어들에게는 매달 불어나는 이자 부담이라는 현실적인 압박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꿈꾸던 노후의 여유가 사라지고 매일 이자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밤이 늘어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외부적인 거대한 충격뿐만 아니라 국내 부동산 시장 내부의 고유한 변화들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예측 불허하게 급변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은 더욱 커졌습니다. 한때는 불패 신화처럼 무조건 오르기만 할 것 같았던 집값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출렁이기 시작했고, 이는 노후 자산의 상당 부분을 부동산에 의존했던 시니어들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혼란을 안겨주었습니다. 마치 견고하게 쌓아 올린 모래성이 파도 한 번에 허물어지는 듯한 상황이었죠. 화면 속 급격히 변동하는 부동산 가격 그래프는 그 시절의 혼란스러운 분위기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러한 격변의 파도는 시니어들의 주택 자산 가치에 직접적인, 때로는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십 년간 애지중지 모아 마련한 집 한 채가 더 이상 예전처럼 든든한 노후 보루가 아니라는 냉혹한 현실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전세 시장에서는 역전세난이라는 예상치 못한 복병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전세 계약 만료 시점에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 기존 세입자에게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집주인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고요. 심지어는 자신의 집을 팔아도 대출금을 갚기 어려운 깡통 전세 상황에 처하는 안타까운 경우도 비일비재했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했던 시니어들에게는 상상 이상의 재정적 압박으로 작용했습니다. 노후를 위해 모아둔 돈을 전세 보증금으로 내줘야 하는 상황은 그야말로 청천벽력과도 같았을 테죠. 또한 노후 생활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줄 알았던 주택연금마저 그 한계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매달 연금을 받는 제도이지만 집값 하락과 더불어 급변하는 금리 변동성 증가는 연금 수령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기대했던 만큼의 현금을 손에 쥐지 못하게 되거나 심지어는 연금액만으로는 치솟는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는 분들도 늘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마치 든든한 우산인 줄 알았는데 막상 비가 오니 구멍이 숭숭 뚫린 우산이었던 셈입니다. 복잡한 표정으로 부동산 중개업소 앞을 서성이는 어르신들의 불안한 눈빛. 뉴스에서는 연일 시장의 경고음이 울려 퍼졌고요. 은행 대출 창구에는 한숨 섞인 문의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텅 빈 상가 건물처럼 노후를 위한 자금이 마르기 시작하는 현실은 많은 시니어들에게 깊은 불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일시적인 조정이 아닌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구조 변화의 시작으로 분석하며 노후 자금에 대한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한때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았던 집 한 채가 이제는 예상치 못한 애물단지가 되어버린 듯한 쓸쓸한 풍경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기 시작한 겁니다. 노후의 기둥이 흔들리면서 시니어들은 이제 스스로 고독한 싸움을 시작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죠. 노후의 기둥이 흔들리면서 시니어들은 이제 스스로 고독한 싸움을 시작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이 고독한 싸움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시니어들의 어깨를 짓누르는 것은 끝없이 치솟는 생활비와 감당하기 어려운 의료비일 겁니다. 젊은 시절 상상조차 못했던 물가 인상률은 매일 마주하는 장바구니에서 고스란히 체감되죠. 알뜰했던 살림도 이제는 버거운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더욱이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피할 수 없는 병원 방문은 재정적 압박으로 이어집니다. 작은 질병에도 병원비와 약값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요. 큰 병이라도 생기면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직면하게 되죠. 건강보험이 있다 해도 비급여 항목이나 간병비는 개인의 몫으로 남아 노년의 삶을 더욱 위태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은 부모의 마음은 또 어떻습니까? 한평생 헌신했던 부모님들은 이제 짐이 될까 노심초사하며 다시 일자리를 찾아 나섭니다. 새벽 인력시장의 찬바람 속 젊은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백발의 어르신들, 혹은 작은 가게에서 종일 서서 일하는 노년의 점원들, 이분들의 모습 속에는 집 한 채면 노후 걱정 없다던 과거의 믿음이 얼마나 허망해졌는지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은퇴 후 여유를 꿈꿨겠지만 현실은 그 꿈을 비웃듯 다시 노동의 현장으로 내몰고 있는 것이죠. 더욱이 주거 불안정은 이 모든 어려움의 가장 큰 뿌리가 됩니다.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 갈 곳을 잃거나 월세 부담에 허덕이며 낡은 집으로 거처를 옮겨야 하는 상황은 노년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습니다. 내 집이라는 든든한 울타리가 사라진 자리에는 끝없는 불안감만이 자리 잡게 되고요. 이는 단순히 주거 공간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존엄성마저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다가옵니다. 어두운 방 한 구석에 앉아 낡은 재무 계획서를 들여다보며 한숨 짓는 노부부의 모습은 집 한 채가 더 이상 노후의 안전망이 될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듯합니다. 한때 굳건한 성벽 같았던 집 한 채가 이제는 그저 낡은 벽돌 더미처럼 무너져 내리는 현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단순한 시장 등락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사회가 오랜 시간 축적해온 경제 성장 모델의 한계가 노년층의 삶에서 가장 먼저 드러나고 있는 것이라고 분석하죠. 급변하는 인구 구조, 저성장 기조, 불확실한 미래 경제 상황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부동산이 더 이상 노후의 황금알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애물단지로 변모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하며 막대한 부동산 자산이 시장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를 받아줄 젊은 세대의 구매력은 상대적으로 약해지는 수급 불균형이 심화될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도 나옵니다. 주택가격 하락 압력은 물론 자산 유동화마저 어려워지는 이중고에 시달릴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는 결국 개인의 노후 설계 실패를 넘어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성마저 위협하는 구조적인 문제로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때 굳건한 성벽 같았던 집 한 채가 이제는 그저 낡은 벽돌 더미처럼 무너져 내리는 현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단순한 시장 등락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사회가 오랜 시간 축적해온 경제 성장 모델의 한계가 노년층의 삶에서 가장 먼저 드러나고 있는 것이라고 분석하죠. 급변하는 인구 구조, 저성장 기조, 불확실한 미래 경제 상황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부동산이 더 이상 노후의 황금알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애물단지로 변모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하며 막대한 부동산 자산이 시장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를 받아줄 젊은 세대의 구매력은 상대적으로 약해지는 수급 불균형이 심화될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도 나옵니다. 주택가격 하락 압력은 물론 자산 유동화마저 어려워지는 이중고에 시달릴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는 결국 개인의 노후 설계 실패를 넘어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성마저 위협하는 구조적인 문제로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동산은 더 이상 개인의 노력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선 지 오래입니다. 수십 년간 우리 사회를 지탱해온 집 한 채면 노후 걱정 없다는 믿음이 이제는 완전히 깨져버린 셈이죠. 과거에는 든든한 보호막이자 자산 증식의 보루였던 주택이 지금은 오히려 예측 불가능한 위험을 안고 있는 뜨거운 감자로 변해버린 것인데요. 이는 단순히 몇몇 어르신들의 재정적 어려움을 넘어 우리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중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은퇴를 앞둔 시니어 세대에게 부동산은 삶의 가장 큰 자산이자 의료비와 생활비를 충당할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희망이 흔들리면서 노년의 삶은 기댈 곳 없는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작은 조각배처럼 위태로워지고 있죠.
치솟는 물가, 끝없이 오르는 병원비, 그리고 자녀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으로 다시 일자리를 찾아 나서는 어르신들의 뒷모습은 집 한 채가 더 이상 노후의 안전망이 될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개인의 자산관리 실패를 넘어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구조적인 문제라는 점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전통적인 부동산 중심의 노후 설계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하죠. 이제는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새로운 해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노년층의 안정적인 주거와 자산 운용을 위한 정책적 지원은 물론 자산의 유동성을 확보하고 예측 불가능한 시장 변동에 대비할 수 있는 새로운 금융상품 개발도 시급한 과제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의 인식 변화일 겁니다. 부동산을 단순히 투자 상품이나 불변의 자산으로만 바라보던 시각에서 벗어나 노년의 삶을 지탱하는 지속 가능한 자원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 해질녘 강변을 거니는 노부부의 평화로운 뒷모습처럼 모두가 안심하고 노년을 보낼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새로운 지혜와 노력이 절실한 시점이죠. 복잡한 도시의 빌딩 숲 사이로 우리는 과연 어떤 미래를 그려나가야 할까요? 지금 우리가 마주한 시니어 세대의 부동산 문제는 단순히 특정 연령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우리 모두가 언젠가 마주하게 될 미래의 그림자이자 현재 젊은 세대에게도 노후 준비의 패러다임을 전환하라고 요구하는 중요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집은 곧 노후라는 수십 년간의 공식이 완전히 무너진 현실 속에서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어떻게 읽어내야 할까요? 그리고 흔들리는 노후의 기둥 앞에서 우리는 어떤 새로운 지혜와 준비를 모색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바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우리 모두의 숙제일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